어? 안녕하세요, 수농입니다. 오늘 또 무엇이 궁금하셔서 또 카메라를 켜셨나요?
성별을 이제 확정하기 전에 뭐 생김새나 뭐 색 대비나 뭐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도 천공이 나오기 전에 암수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좀 이야기들이 있어서 좀 진위가 궁금해가지고.
음, 아, 그러면 어떤 걸 들어보신 거죠?
우선은 뭐 얼굴 생김새로 암수를 구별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좀 들었고.
오, 아, 그거 저도 많이 들었죠. 이 얼굴 모양으로 눈에서 입까지의 거리가 짧으면, 그러니까 전체적인 두상이 동그랗다면 암컷으로 클 확률이 크다, 요런 이야기가 있거든요.
네.
당연히 낭설이죠. 그랬으면 제가 해칭해서 머리 모양만 볼 거예요. 머리 모양 봐서 길쭉한 애랑 둥근 애랑 다 분류를 하겠죠. 그렇게 성별이 맞다면 그렇게 분류하는 게 이제 분류법으로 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겠죠. 저도 그렇게 분류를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좀 아니다. 그래서 암컷이랑 수컷이랑 수컷 그 성체를 비교해 보면 암컷도 뾰족한 애가 있고 수컷도 둥근 아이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그냥 사람들이 카더라, 어, 이렇다더라, 약간 요런 걸로 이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그리고 수컷이 좀 예쁘다? 그러니까 뭐 약간 암컷보다 수컷이 조금 더 색 대비가 진하다?
음,
색깔이 더 예쁘다?
이 수컷의 발색이 대비가 더 좋고 좀 화려하다.
네.
근데 이제 다른 종 보면, 카멜레온 같은 종 보면 수컷이 엄청 화려하거든요.
그니까요.
암컷? 근데 crested gecko는 그걸로 성별을 나눌 수 있는 애들은 아닌 것 같아요.
어, 근데 확실히 수컷 된 애들 보면 진짜 예쁘긴 <laughs> 하거든요.
수컷이 이쁜데 요것도 그거죠. 그렇다더라지 이게 명확하게 맞으면 그걸로 구분하면 됩니다.
어, 하긴.
근데 그걸로 또 구별이 안 되잖아요.
어,
그래서 이 사람이 그거죠. 이게 데이터를 쌓고 이게 객관화 되려면 데이터를 진짜 엄청나게 많은 양을 쌓아서 이걸 평균화 해야 되는데, 한 열 마리 보고 어? 열 마리 중에 한 여섯 마리가 좀 대비가 좋은데? 일곱 마리가 좀 좋은데? 그럼 요걸로 그냥 한 시즌 보고 이거를 맞다! 라고 판단하기에는 너무 부족하다, 케이스가.
음. 대비가 센 애들 중에 암컷이 있고 대비가 흐린 애들 중에 수컷이 있으니까 이게 확답을 드리기가.
있죠. 있죠. 예, 이것도 확답을 할 수 없다. 예, 이것도 그래서 이거를 믿으면 안 된다.
네.
그냥 카더라라고 그냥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세 번째는 크레도 다른 파충류처럼 온도에 따라서 암수가 달라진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.
이제 leopard gecko와 그리고 fat-tail gecko, 이건 티디엑스라는 그 유전자를 가진 아이들은 이제 고온 hatching할 때 수컷이 되고 저온 hatching할 때 암컷이 되거든요. 이거는 명확하게 편향 온도라고 해서 그렇게 hatching할 수 있어요.
음.
그래갖고 뭐 삼십일 도에 세팅을 하면 수컷이 되고 뭐 이십팔 도에 세팅하면 암컷이 되고, 근데 이건 명확한 확률로 거의 구 대 일, 거의 미스가 잘 안 나거든요. 이 정도의 확률로 hatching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, crested gecko의 그게 안 됩니다.
음.
제가 입문 때부터 지금까지 시도를 해봤죠. 저도 당연히 아, 저온 해칭하면 암컷의 비율이 더 높다. 왜냐면 분양가 자체가 암컷 아이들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어, 그러면 우리가 온도에 따른 해칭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십이 도 세팅도 하고 이십삼 도도 해보고 이십사 도, 이십오 도까지 해서 인큐베이터 네 개를 해서 시즌 했는데 결과적 값이 랜덤이더라. 예, 그래서 제가 매장 운영할 때 아는 동생이 와서 그 친구가 이제 릴리 화이트 수컷이 그때 막 찾는 아이였는데, 제가 그때 성별 구분을 확인을 안 해서 어, 그럼 그 친구한테 아, 그럼 해봐라, 천공 보고 암컷 수컷 한번 봐봐라.
음.
그러니까 그때 한 삼십 마리 정도 있었을 거예요. 그 친구가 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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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컷이 딱 두 마리밖에 없었거든요.
음.
그때 해칭 온도가 이십오 도였어요.
어, 높게 해칭했네.
높잖아요. 그러면 수컷이 비율이 높아야 되잖아요. 어, 생각하기에는.
어.
근데 암컷의 비율이 훨씬 더 월등하게 높았단 말이죠.
어.
그 후 클러치들은 수컷이 또 많았어요. 그럼 이건 그냥 랜덤이다.
어.
이게 편향 온도라는 게 좀 맞으려면 그런 확률을 일정하게 나와야 돼요.
음.
이게 뭐 십 퍼센트, 뭐 십오 퍼센트의 이 확률 그 퍼센테이지로 이거를 보는 게 아니라 명확해야 되는 거죠. 이게 이 온도에 따른 게 성별이 명확하게 구 대 일, 뭐 팔 대 이 이 정도의 비율로 나와야지 이거를 말할 수 있다.
음.
뭐 십 퍼센트, 뭐, 뭐 육 대 사 이런 비율은 솔직히 좀 무의미한 수치 아닌가.
음. 음. 다음 시즌에 또 뒤집힐 수도 있으니까요.
그쵸. 그래서 매년 해칭해서 쭉 데이터를 다 써보면 정말 그냥 반반인 것 같아요. 예.
어.
어떨 때는 암컷이 월등하게 막 칠 대 삼 비율 나왔다가 그 다음에 수컷이 매 시즌 매 시즌 결과가 달라지는 거예요.
음.
온도가 일정해도 다르고. 이게, 이게 신기한 거죠.
음.
crested gecko는 온도에 따른 게 되진 않는다.
그러면 이제 사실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들로는 정확하게 뭐 이렇다라고 할 만한 가설이 있다라고 보기에는 어렵네요.
그쵸. 그래서 모든 파충류와 사람이 동일할 거예요. 분양 가기 전에 한 번 더 체크를 합니다.
음.
어떤 걸 체크하냐? 천공을 체크하죠.
음.
천공이 있으면 수컷이고 없으면 암컷인데, 저는 좀 안정적으로 그래도 십 그램까지 축양이 된 아이를 천공이 없을 경우에 암컷으로 분양을 하거든요. 그때까지 천공이 없어야 돼. 뭐 수컷이야 일 그램, 이 그램 때도 천공이 빨리 나온 애들은 있어요. 그럼 그 순간 즉시 수컷이에요. 천공이 나온 즉시 수컷인데, 암컷은 천공이 없이 십 그램 정도까지는 축양이 돼야지 암컷으로 제가 확정을 합니다.
음.
그러니까 성별 확정할 때 암컷이 될 때까지 좀 걸리죠, 시간이.
그쵸. 수컷이 칠, 팔 그램의 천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십 그램까지는 키워봐고 그때까지 천공이 안 나와야 암컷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
어, 나올 수 있죠. 네. 저는 그때 좀 사이즈가 그래도 컸을 때 확정을 하는 편이고, 그래서 막 오 그램, 육 그램, 칠 그램 요 정도의 천공이 없으면 그냥 추정, 그냥 암컷 추정으로만 분류해놓고 분양 가기 전 다시 한번 체크하고, 그때까지는 암컷 추정으로 그냥 분양을 해요.
음. 음, 암추.
네.
음.
그때까지도 좀 확정을 좀 안 하는 편이라 좀 더 컸을 때 확정을 합니다.
음.
그래서 오늘 그러면 이제 천공을 확인할 때 어떻게 확인하느냐, 일단 요 정도 이제 사이즈가 이제 몇 그램인지 한번 볼게요.
음.
이 친구는 호떡이와 카푸치노 암컷에서 태어난 카푸치노예요. 자, 무게를 보면 지금 칠 그램이죠.
네.
천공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볼게요. 요런 투명한 통에 담아주시고 여러 종류의 루페가 있죠. 근데 저는 요걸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면 요렇게 이제 붙죠, 벽에.
아, 네.
이 벽에 붙었을 때 이 뒷다리 여기 사이에, 여기 가랑이 사이에 구멍이 뽕뽕뽕, 이렇게 천공이라고 불리는 그 시커먼 그 구멍이 빡 고개 있으면 이제 수컷입니다.
네. 네. 네.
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없습니다.
어, 암컷인가요?
네, 그러면 이 친구는 칠 그램이니까 이제 암컷을 클 것 같다.
음.
이제 십 그램 되면 이제 확정을 하고요.
어.
요 위치, 뒷다리 사이에 그 부분이 뽕뽕뽕뽕 있으면 수컷, 없으면 암컷입니다.
네네네. 네. 음.
그래서 암컷, 수컷 분류할 때는 천공 보고 확인하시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.
음.
두상 아니고 색상도 아니고 온도 해칭도 안 되고요. 온도 해칭 했었으면 제가 다 저온 해칭을 했을 거예요. 그리고 온도 해칭 되는 아이들이 되면 암컷, 수컷 분양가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. 제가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.
그쵸. 네. 음, 그쵸.
크레스트 게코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암컷의 분양가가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.
음.
근데 이것도 이제 제 의견이니까 혹시나 이게 정말 기가 막히게 천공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다라고 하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
<laughs>
저도 이제 알아가는 아직 아마추어이기 때문에
어, 그 댓글 달아주신 것도 저희가 실험해 볼 수도 있고.
실험해보고 제가 또 한번 해보는 거죠.
음, 음, 그쵸.
또 어, 이렇게 하니까 진짜 어 되더라.
음, 되더라. 어.
어, 의견 많이 주십시오.
<laughs>
자, 이상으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채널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수염농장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뿅!